Okay. Hello there. My name is Professor Miranda. And let's begin today's lecture. 여러분. Miranda I Miranda. Oh, like Miranda. <laughs> <That's the same. laughs> oh I'm sorry. sorry. took 얘들아 우리 오늘 레쳐이름은이냐는 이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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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거는 이때는 이때이따라이주세요나는지마순이아 너무 잘하주셨어요 졸지 마시라 이거예요. 그래봤자 종이에요 종이 조가리 아 니까 짓게 뭔데까 그런 나대지마 음, 이제 그냥 확실 약간 이런 마음가짐 이 필요하거든요. 물론 지금 이걸 보고 계신 수험생 분들이 얼마나 되실지 모르겠지만 응원의 의미로 이렇게 제목을 지어봤습니다. 나대지마 수능아. 일단은 사실 제가 순응하고 굉장히 뭐예요 애착이 있어요 아시는 분들 은 아시겠지만 무슨 열차를 탔었어요? 예, 네, 재수 열차를 탔었잖아요. 그래서 고3 그리고 n 수생 누리꾼 여러분들 얼마나 떨리실 거야? 음, 제가 음, 죄송해요 욕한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묶여 있다 <묻겨있다> 보니까 <laughs> 아무래도 가운데가 중심을 잡아준는데 <laughs> 잠깐만요 물좀 입에 닿아서. 너무 개걸스럽게 먹었나요? 시큰하다. <laughs> 아, <희한하다. 웃음> <laughs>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수능에 여러분들이 도움도 되고, 아 응원도 되고, 아 일석에 몇존지셀 수도 없다 그런 느낌으로 제가 구성을 해봤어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의 노래가 뭐예요? 브루노 마스의 Just the Way You 이란 노래입니다. 지금 BGM으로 살짝 까질 거예요. 뭘죠? 뭐, 이런 노래예요. Just the way you are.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냥 너인 그 자체로 오키도키 맥킨토시라는 뜻이에요. 그냥 네 자체로 소중하다. 여러분 고그 자체로 소중해요. 갑자기 갑자기 너무 분위기가 감동적으로 됐는데 여러분 자주 소중하잖아요. 수능 점수로 판가름이 나는 이 세상에서. 친구 못 보면 굉장히 서러울 수가 있어요. 나 자신을 의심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그 자체로 소중하니까 Just the way you are 그대로 가시면 될것 같아요. 노래 긴말안하 불러드릴게요. 잠깐만 다시 갈게요. 이거 좀 타이밍을 좀 잘못 잡았어요. 죄송해요. 잠깐만요 하는거죠 이브로노마스 선배님은요 좀텀좀 좀 주고 시작하세요 잠깐만요 <laughs> 바로 시작 <시작하네. 웃음> 아니 내가 에, 포즈를 잡고 시작을 해야 될거 아니에요 마스 선배님 너무하시네 자완 더? 이렇게 불러 주시는 거죠 <웃음> 지금 왜 <laughs> 노래 가실도 아닌데 제가 왜 노래 부르는 강의를 하고 있을까요? 자 다시 돌아와서 피굴 잉글리쉬 샤샤샤 자 여러분 칠판이 생겼어요 우리가 오늘 배울 뭐예요? 문장 저스트... Just... 잠깐만 <laughs> 자, 자, 잠깐만 내가 지금 빨리 가마하라 범이 되게 생겼는데요 저스트 더 웨이 한번 써볼게요 <laughs> 이거 다잉 메시지 아니에요 <laughs> 오늘의 문장 Just the way you are. 오늘 핵심 시작니다 잠깐만요. 자 오늘의 문법 팁. c o 오늘의 핵심은 뭐예요? 관계. 부사예요. 예. 네. 오, <웃음> 오. <웃음> 감독님 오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들어보시죠 어? 여러분? 그쵸? 지금 많 학생들이 끄덕끄덕 해주시고 계세요 <laughs> 오늘 제가 관계부사 짧게 치고 빠져드릴게요 그중에서도 특별히 왜 y 라는 뒤에는 관계부사 누구예요? 하우가 반드시 생략이 돼요 수능 준비하는 분들은 이거 모르시면 안 되는데 모르셨으면 잘된 거야. 오히려 전날에 한게 뭐예요? 벼락치기적인 효과가 날수 있어. 관계 부사는 뭐예요? 뒤 문장에서 부사 자리가 없어지고 고개 하우로 재탄생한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게 여기로 온 거기 때문에 문장 뒷 구조가 어떨 것 같아요? 완전할 것 같아요? 불완전할 것 같아요? 감독님? 불완전. 불안성령? 아, 괜찮아요. 오답이 나와줘야 돼요 원래. 원래 원래 오답이 오답이 나와줘야 원래 배우는 맛이 뭐예요? 여러분 틀리는 것도 좋아하지만 돼. 원래 틀려야 성장해요. 부산 부산은. 네가 존재하는 방식 그 자체로 너는 a m a z i n g 다 문법적으로도 의미적으로도 이렇게 완전한 어떤 그런 퍼펙트한 문장을 남기고 가셨잖아요. <laughs> 가셨다 그러니까 오야를살아계시죠 브루노 마 주선배님. good n i s h 오늘의 명언 아닌 명언 코너가 돌아왔습니다. <웃음> <웃음> I'm l i k e t t just like t t 트와이스의 티티. 지금 굉장히 시적인 노래가 흘러갈 거예요. t t 아. <laughs> I'm like t t y She's jogging, look, l o look, e o o k o o k o o k l o o o o k l o o o o k l o o o o k o o k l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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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o l k i l k l i l k 여러분들의 스마 이거 약간 i 같지 않아요? 그것. 영화 그것의 그 피에로 같은데 의미는 별거 없어요. 나는 마치 어, 눈물을 흘린다? 음, 그냥 단지 눈물을 흘린다 이건데 이게 내일은 여러분들의 미소로 바뀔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또 춤추면서 퇴장을 할 거예요. 스탕가라 <놀람> 궁금한 <놀람> <놀람> 샤우 도고로고랑깡 도검고왕깡 이러지도 못 하는데 저러지도 못 하네 가서 바라보며 베이베 베 베이베 넘어갈게요 그자아 여기 앉는데 죄송해요 제가 춤출테니까 여러분 따라 부르세요 동안! 주말에 가 먹었는데, 여러분 수요는 뭐예요? 잘 보세요.